자, 이렇게 따르고 손 돌려서 이렇게도 따르고, 자, 돌아가면서 따라도 잘 따라지는, 정말 그냥 기울이만 따라지는 유리물병이거든요.
맞습니다. 맞아요.
거기다 이제 생김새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
맞아요.
쉐입도?
너무 심플하고 유리가 깔끔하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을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
네.
그래서 물이 막 왁 쏟아지는 그렇지 않고, 맞아요.
맞아. 콸콸 나오지도 않고.
적당한 양이 나오는 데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음이나 청이나 이런 거를 같이 담아서 하더라도 쓸데없는 것들이 왈칵왈칵 쏟아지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딱 요 액체만 잘 나오도록 이렇게 뚜껑 설계를 했고요.
네.
그리고 또 아시죠? 이 세척이 또 중요하잖아요.
아, 맞아.
뚜껑 아주 손쉽게 분리되고, 맞습니다.
분리가 가능해서 분리세척 가능하고요.
안에 요 안쪽에 실리콘도 따로 들어가거든요.
실리콘 패킹도 뺄 수가 있어요.
맞아요. 실리콘 패킹도 이렇게 젓가락이나 포크 이용하셔서 싹 들어서 빼시면은 전체 다 분리해서 깔끔하게 청소 가능하고, 이렇게 뚜껑만 닫으면